육만 각이야, 육만 각? 백 번? <laughs> 이걸 백 번 하자고? 아니, 여기보다 좀 잘 모이는 데가 있을 텐데. 이거 완전 한국형 알피지인데? 맞아, 진짜 노가다 게임. 백 번만 하면 끝이네. 마치 바람의 나라 하면서 뭐야 전직전에 다람쥐 잡는 것 같군. 하긴 뭐 그게 좋긴 하지. 뭐 그냥 바로 모아서 제일 좋은 거 사면은 따라 라디오 방송 아까 <laughs> 노가다 하면서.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갈량입니다. 어제 잘 주무셨나요, 여러분들? 아, 우리 청강님이 벌써 천 개로 소중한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청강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리액션이에요, 리액션. 예! 이러면서 죽은 게, 어, 죽은 게 아니고 리액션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또 생생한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일부러 죽어봤는데, 제 리액션입니다, 리액션. 따라란, 음, 리액션이야. 음. 전 미친. 좋았어. 내 오늘은 기, 기필코. 야, 얘 그냥 그 검사자, 우리. 어? 망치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 어. 아, 망, 망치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아. 이거 육만 원 언제 오니? 아, 이 미친 해골들이 뭐야, 저 퍽. 뭐 하는 거야? 좋았어. 사만만 모으면 돼요. 사만을 모을까, 진짜? 모아, 나 진짜 모은다. 진짜 모은다, 진짜 모은다. 아니, 이게 미쳤어, 저 해골이 진짜, <laughs> 여러분들. 저 변태 새끼들. 좋아, 진짜 모으자. 느낌이 와서 진짜 모은다, 이제. 삼만 오천밖에 안 모아, 안 나왔어, 지금. 바로 모아. 이게 뭐하는 짓거리지, 지금? 좋아, 빨리 모아. 여기보다 좀 많이 모이는 방이 없을까? 여기가 가장 지금 활자인가? 여기가 가장? 오십 번이라고? 아, 그냥 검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든 되겠지, 뭐. 검사자, 어. 검사자. 어? 저 언제, 언제 모으니? 어. 일단은 데미지 차이가 이백에 팔십.
육만 원. 진짜 육만 원이네. 망치 사자고? 진짜 망치 사? 알았어. 대단한 분들이군. 좋아. 한국인의 근성을 보여주겠다. 망치 산다. 노가다 간다. 아, 근데 이거 맵 선택하는 것도 너무 빨라가지고. 아니야, 그 방어구는 크리스탈 골렘 잡으면은 돈 금방 모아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일단은 공격력이 좀 받쳐주는 무기만 있으면 아마 갑옷 사는 건 진짜 문제가 없을 거야. 좋았어. 근데 그 크리스탈 골렘 가는 길을 열려면은 그때 미라를 잡아, 잡는 거였나? 그 피라미드에 있는 미라를 잡아야지 그 아래에 있는 다이아몬드 골렘 잡는 길이 열렸나요? 기억이 안 난다. 좋았어. 삼만 남았군. 이거 게임 이름이 King of the, 아, 킹 오브 곡괭이요. 킹 오브 곡괭이. 라디오 하면서 노가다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분들? 원래 목요일이 되게 힘든 날인데. 따라란. 저는 오늘 방구석에 앉아서 유튜브 편집만 했어요. 거대 골렘방에서 하는 거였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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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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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잠깐만. 그러려면 스킬 배워야 되는데. 야, 그러려면 스킬 배워야 되잖아. 골렘 밑에 가려면. 맞네. 야, 스킬 돈도 있어야 되네. 야, 스킬 얼마였지? 빙글빙글 도는 거? 그 이만 원 아니야? <laughs> 야, 그 스킬 이만 원 아니야? 또 노가다 하면 되죠. 스킬을 사고 검사자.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이분들 미... 이런 노가다쟁이들. 아니, 됐어. 스킬 값도 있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다이아몬드 골렘을 잡는 게 나아. 일단은 가서 어 스킬 값만 봅시다, 여러분들. 괜찮아. 이 검도 좋아. 어, 검도 좋아. <laughs> 와, 이분들 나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아, 갈량님 노가다 좀 그만하면 안 돼요? 이럴 줄 알았더니 아니야, 이것도 강하다고.
아, 근데 너무 밀리는데? 넉백이 너무 심한데? 이만 원만 모으는데 이만 원. 팔천 원 남았어, 팔천 원. 넉백이 좀 심하네, 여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아, 이거 골렘 노가다로 갈까? 골렘 노가다? 그래, 골렘으로 가자. 데미지도 좀 좋으니까 골렘으로 가죠. 얘가 아마 이천 원인가 그랬을 거야. 얼마야? 이, 야, 이거네. 이거네요, 여러분들. 이거네, 이거. 이거네. 은행이네, 은행. 어? 은행이네. 은행이야, 은행. 어? 아이, 퍼킹 은행. 어, 이거 이자가 비싸! 좋았어. 좋아. 은행 거래는 조심해야 돼, 여러분들. 지금이야! 얘도 돈 많이 줘. 자, 일단 이만 천 원. 기술 배웠죠? 자, 이제 골렘 잡으러 갑시다. 그 다이아 골렘. 기술 하나 배워주고. 감사. 가자. 다이아 골렘 잡으러 가는 데가 저 에너지로 될라나 모르겠네. 갑옷 하나 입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 에너, 에너지로 될까, 이게? 일단 여기거든? 야, 잠깐만. <laughs> 아닌 것 같아. 야, 이거 그냥 말리는데? 잠깐만. 이거 갑옷 얼마니? 잠시만. 갑옷 얼마야? 음, 갑옷값 좀 보자. <laughs> 어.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이백 원. 골렘 각인가? 골렘 몇 마리지? 얘 이천 원이니까 열 번? 열 번? 아, 이 미친. 열 번인가 열 번? 남자라면 공격 아니겠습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개 하나, 개 하나. 좋아, 좋아. 금방 모아, 금방 모아. 골렘보다 사막 두 번째 맵이 해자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 이게 골렘, 골렘보다 많이 준다고? 얼마 줬어, 지금? 여기 천사백 원이잖아. 근데 돈이 많이 돼?
골렘이 더 빨라. 여기 이, 이거보다 어 골렘이 더 빠른 것 같아. 잡는 속도도 저거 뭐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 아이씨, 혹시나 했다. 아, 내 스킬 쓰면 어떻게 되나 했더니 어, 그래, 스킬은 위험하군. 어, 빨리 잡으려고 요령 좀 부리다가. 오, 이거 괜찮네. 마지막에 또 스킬 쓰면은 좀 더 빨라지네. 좋았어, 좋아. 이게 갑옷을 사야 체력이 올라요. 그러니까 갑옷 살라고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좋아, 좋아. 구천 원. 아, 못 빠지네. 야, 이거 못 빠지네. 못 빠지네, 못 빠지네. 그러니까 차근히 모읍시다. 역시 사람은 정정당당히 벌어야 돼요. 좋아, 만천 원. 아까 돈 얼마였지? 갑옷 얼마였죠, 갑옷? 갑옷 얼마였냐, 아까? 좋아, 됐을. 만 삼천 원. 사만 원? 사만 원? 오케이, 오케이. 다 모았네, 다 모았네. 어, 다 모았네. 사만 원이면 뭐 지금 다 모았네요, 지금. 어. 언제 모아요? 이 게임은 그런 정신이 있으면 안 돼요. 진짜 전형적인 그 엠엠오알피지 레벨 올리는 게임 느낌으로. 괜찮아, 망치도 어차피 사게 될 거예요. 그 아래로 가면은 다이아 골렘이 진짜 노다지기 때문에 망치 금방 사요. 내려가면은. 좋다, 여기서 십만 원 모으자. 저런 정신 좋습니다. 는 개뿔 안 좋습니다. 여기서 십만 원을 모으자고? 무슨 소리? 아, 이 칼로 다이아 골렘 데미지 안 박힌다고? 아, 그래? 이 칼로 데미지 골, 데미지 안, 받, 안 받는다고? 다이아 골렘? 그럼 어떡하지? 아니야, 진짜 안 박혀? 어, 그러면은 약간 긁히지도 않는다고? 디스도 안 나? 어, 망치를 살 걸 그랬군. 괜찮아, 망치 사면 되죠, 뭐. 어, 뭐 사면 되죠, 뭐. 어, 뭐 있습니까? 사는 거지. 사면 되는 거야. 어.
아니다, 아니다. 이거 드래곤도 있어, 드래곤. 드래곤 노가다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보스들을 먼저 다 잡고 갑옷을 산 다음에 드래곤을 잡아서 그 다음 그걸로 노가다 합시다, 여러분들. 아니, 이런 노가다는 즐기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즐기세요. 좋아, 이제 갑옷값 다 모였어, 거의. 갑옷값 다 모였어, 이제. 어, 이거 얼마나 신나요? 이런 노가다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좋아, 두 번만 더 가면 되겠군. 따라라. 마치 예전에 미르의 전설하는 기분이군. 좋아, 이제 삼천 원만 더 모으면 되나? 이거 왠지 느낌이 막 삼천, 삼만 팔천 원 막 이럴 것 같다, 느낌이 지금. 삼천, 삼만 팔천오백 원 막 이런 거 아니겠지? 와, 딱 맞, 딱 맞췄어, 미친. 진짜 삼만 팔천오백 원이야. 이런 거지. 사나워. 됐어, 가자. 좋아. 이제 나의 피통이 늘어난다. 아니야, 지금 망치가 있어도 갑옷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일단 좀 모아, 이거 모아줘야 돼. 망치 사자고? 망치, 망치? 알았어, 알았어. 여론이 그렇다면 또 저는 소통하는 비제이니까 어, 열 번만 하면 망치라고 또. 야, 근데 갑옷이 없으면 저 아래로 내려갔을 때 되게 위험해. 하긴 망치하면 노가다 속도가 빨라지긴 하지. 좋았어. 얼마야? 사만 오천 원. 맞네, 맞네. 그게 있네. 무기가 좋아지면은 노가다가 더 좋아지네. 역시 우리나라 알피지 게임에 익숙하신 분들이라서 노가다의 그 감각이 남다르네요. 따라라. 좋았어. 얼마, 얼마야? 얼마? 만 원 남았나 이제? 오만 구천 원이었어. 오만 구천 원. 거의 다 왔어. 이제 만 원만 모으면 돼. 오만 이천 원. 좋아. 내 손에 이제 흑염룡이 들어온다.
좋았어. 오만 사천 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좋아, 피해주고 마무리. 오만 칠천 원. 한 번인가, 이제? 한 번? 라스트? 에하! 아이, 나 이런 미친. 아이, 이 미... 아이, 뭐 하자는 거야. 아, 이런 찝찝함이. 그래, 됐어. 육만 원. 모였다. 됐어. 좋아. 천 원 남았어. 좋아. 그래도 이제 이걸 가지고, 이게 데미지가 진짜 두 배가 넘기 때문에 좋긴 좋을 거야. 간다. 한 대도 맞지 말고 잡아보자. 아래서 쐈어. 아, 나 진짜, 야, 이거 갑옷 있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예, 이거 갑옷. 아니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뭔가 효과적인 플레이를 위해서 잠시만. 한 대 맞으니까 죽네. 빨리 내려가면 안 맞을 수도 있어. 아니야, 내가 뛰어서 맞았어. 안 뛰었으면 안 맞을 수 있어. 진짜야. 봐봐. 믿어보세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입니다. 잘 보세요. 안 맞아, 이러면. 봤지? 아, 제발 문 좀, 문 열어줘! 아, 너 좀 가만히 있어. 으하! Yes. 여기가 이제 집문서 뺏는 곳이지. 내 집을 돌려줘, 나쁜 놈아, 꺼져라! 어, 잠깐. 꺼져라! 죽어라! 응? 아이, 저 새끼가? <laughs> 이런 퍼킹 뒤졌어. 용서할 수 없다.
방심하면 안 되겠군. 넘어! 얍삽이로 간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좀 붙으면 얘가 포크로 내려친다고. 어허. 뒤졌어. 죽어라! 서쪽에 두고 온 자식을 보고 싶구나. 좋아, 집주인을, 집을 물려받았습니다. 상속했어요, 지금. 여기가 이제 비밀길인데, 어, 나가는 길이 이어져, 여기. 열려면 또 지름길이에요, 지름길. 이제 다이아 골렘을 잡으러 가면은 돈이 수컹수컹 모일 겁니다. 다이아 골렘 잡으러 가죠, 이제. 뒤졌다. 돈 모으는 게 일반 골렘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기지. 얘가 노다지입니다, 여러분들. 딱 봐도 비싸 보이지 않습니까, 저 골렘? 어, 돈 모이는 거 봐봐, 이제. 봐봐, 내가 이거 다이아 두 개 먹어볼게. 봐봐. 봤어요, 여러분들? 한 번에 오천 원. 봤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멀면 그냥 나갔다 가까이 있는 거 잡으면 돼요. 노다지의 산물이지. 여기, 여기가 바로, 바로 노가다의 산물. 이렇게 겹쳐있으면 또 개땡보. 그렇죠? 마구 모이는 돈. 야, 망치 선택하기 잘했다. 야, 망치 사기 잘했네. 야, 망치가 신의 한 수, 한 수였네. 좋아요, 여러분들. 노가다의 성지. 야, 망치가 신의 한, 신의 한 수였다, 진짜로. 여기서 기술까지 다 살까, 그냥? 기술까지 다 사도 될 것 같은데? 어. 오! 야, 잠깐만, 더 빠른데, 이게? 야, 스킬 쓰니까 더, 응? 와, 저 새끼가 예상을 하고. 와, 야, 예측샷. 미친, 이. 괜찮아. 돈 많이 모았어. 한탕 벌러 간다. <laughs> 나 이런 미친 바퀴. 아, 근데 이게 공격력은 좋은데 지금 피통이 거의 지금 멸치야, 멸치. 잠깐, 피통이 너무 없는데? 갑옷이 필요하겠군. 좋아, 좋아. 오, 극딜.
오, 벌써 벌써 좋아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벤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피 없어서 스킬을 못 쓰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스킬을 못 써. 너 멀리 있어. 앞으로 와. 너 멀리 있어. 앞으로 와. 그렇지. 야, 벌써 오만 원이야? 말이 돼 이게? 육만 원이야 벌써. 갑옷 사고는 남겠는데? 아까 그 스킬 얼마였죠? 모으기 스킬? 마지막 스킬? 그거까지 아예 벌어서 가자. 왜 안 나와? 그렇지. 여기서 아예 스킬까지 벌어서 가면 될 것 같아. 십일만 원 아닌가? 십만 원이야? 오만에다가 십이만 원 벌고 밥 한 끼 사 먹으면 되겠, 되겠다고? 괜찮은데? 오, 쭈저저! 어우, 개위험했다 지금. 옷이 사만 원, 그 다음에 스킬이 육만 원, 그래서 십만 원인가? 십일만 원 모아갈게요. 그럼 십일만 원. 십일만 원 각이네. 어. 여기가 진짜 노가다의 성지입니다, 진짜. 효율이 정말 엄청나게 좋은. 좋았어. 백십만 원. 야, 잠깐만, 이거 못 사는 거 아니겠지? 어, 못 사면 죽여버린다, 진짜. 어, 못 사는 거 아니겠지? 어. 일단 이거 사고. 야, 피통 느는 거 봐. 어, 살 수 있겠지. 어, 육만 원. 게이드. 됐어요, 여러분들. 모았습니다. 좋아요. 세이브 한번 하고. Yes. 자, 이제 보스를 잡으러 가죠. 띠리띠띠. 따라레. 어, 데미지 보소. 데미지 보소. 잠깐만, 저기가, 어. 음, 그래. 음. 너무 뒤로 왔어, 내가 지금.
너무 뒤로 갈 필요 없어요. 아, 잡았고 깔끔, 깔끔하게 잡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아, 이거 지금 못 가. 어차피 이거 지금 못 가. 여기도 비밀 아이템 하나 얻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 어차피 지금 못 가요. 이프리트 는 개불 호구리트. 이제 드래곤인가? 조금 가면 드래곤 잡는 건가? 어허, 화끈하죠. 나와라. 이 용가리가 좀 세지. 어, 방심했다. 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 패턴, 패턴. 오케이, 오케이. 기억, 기억했어. 어. 이거 원투에 원투 갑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처음에 불사. 그 다음에 불덩이. 뒤졌다. 일로 와라. 이거만 잘 피하면 돼, 이거. 맞았나, 지금? 아, 바, 방금 맞았나? 지진 맞았나? 저 턱으로 찍으면은 저게 지진이거든. 이렇게만 하면 돼. 안 맞지? 패턴 세 개밖에 안 돼요, 이 녀석. 처음에 불. 나오면 두 개 한 번에. 지금 넘고, 달려가. 촤! 불덩이. 어, 어, 오, 귀염했다. 어, 잠깐만. 야, 이거 아닌데? 어? 역전 드라마를 보여주지. 역전의 드라마를. 와, 타이밍! 야, 이 새끼 턱질하는 타이밍 보소. 아니, 이런 미친. 타이밍 지리고요. 어. 와, 저게 맞네. 야, 여기서 뛰고 있는 게 짱이네, 그냥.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냥 뛰고 있어, 그냥. 어. 갑니다. 지금, 달려. 하! 딜 잘 들어가지 않나, 지금? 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좋아, 모아주고. 기 모은 다음에 스킬 쓰면 어때? 이게 기술이, 이거 자체가 스킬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쓰면은 그 빙글빙글 도는 걸 못해요, 못해요. 어, 이번 느낌 좋죠? 따란. 어, 아, 지진 맞았네. 지금이야. 됐어. 와, 근데 왜 이렇게 안 나냐, 에너지. 어허, 좋아. 한 네 번 더 맞으면 죽을라나, 네 번? 지금이야. 네 번 맞으면 죽을라나, 네 번? 좋았어. 일단 나오면은, 우와! 아이, 뭐 한 거지? 아이, 말, 아이, 나의, 퍽! 아이, 아이. 어, 근데 보스 피 왜 저러지? 어, 제 피, 피 왜 저거밖에 안 남았어? 어, 괜찮아. 게이득. 어, 탈출했어, 탈출했어. 게이득. 피 이어져. 어.